여러분 안녕, 반가워요. 찐덕튜브에 들어와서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오늘 이 말씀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한 에녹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눌게요. 성경 속에는 참 아름다운 신앙생활을 한 많은 사람들이 소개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죽지 않고 하늘나라로 올라간 사람들도 있어요. 혹시 누군지 알아요? 두 사람이 있어요. 그중 한 사람은 여러분이 잘 아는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엘리야 선지자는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지 않는 이스라엘에 비가 내리지 않게 예언했는데 하나님이 들어주셔서 무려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게 했던 위대한 선지자였어요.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 합해서 팔백오십 명 대 한 명이 기도대기를 했는데 거기에서 승리한 위대한 선지자였어요. 이 엘리야 선지자는 제자 엘리사 선지자가 보는 가운데 불병거를 타고 하늘로 올라갔어요. 엘리야는 죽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로 올라갔어요. 그럼 또 한 명 누구일까요? 바로 여러분에게 이야기할 에녹이란 사람이에요. 에녹은 엘리야 선지자보다 훨씬 오래전에 살았던 사람이에요. 에녹은 노아의 홍수 사건이 일어나기 훨씬 전에 살았던 사람이에요. 에녹의 아버지 야렛은 그의 나이 백육십삼 세에 에녹을 낳았어요. 그러고도 무려 팔백 명을 더 살아 구백육십이 세까지 살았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때는 환경이 좋고 공기도 좋고 해서 그렇게 오래 살았던 것 같아요. 에녹은 절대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겠다는 마음을 먹었어요. 날마다 에녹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생각하며 그렇게 살려고 노력했어요. 에녹에 대해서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으로 에녹은 죽지 않고 하늘로 옮겨져서 아무도 그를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하늘로 데리고 올라가신 것입니다. 성경은 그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진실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였다고 증언합니다. 에녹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을 진실로 기쁘시게 했던 사람이에요. 에녹은 다른 사람들이 죄 짓는 것을 보면서 마음 아파했어요. 에녹은 죄를 짓지 않으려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힘썼고 또 죄를 짓는 자리에 함께하지 않으려고 노력했어요. 에녹이 결혼하고 그의 나이가 육십오 세 되었을 때에 므두셀라를 낳았는데요. 이 므두셀라를 낳은 후 에녹은 하나님의 마음을 더 많이 알아가게 되었고 더욱더 하나님과 함께했어요. 에녹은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어요. 에녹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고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그대로 행동했던 사람이에요. 에녹은 참된 의인이었어요.
에녹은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 동안 똑같은 마음으로 흔들림 없이 하나님을 섬겼고 그 에녹은 하나님이 데려가셨어요. 이제 새해가 되었어요. 우리도 에녹처럼 한 해를 하나님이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런 한 해가 되길 바라고요. 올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실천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멋진 친구들이 되길 바라요. 여러분, 한 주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